네, 안녕하십니까. 예, 모양영어 장태영 선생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단문에 이어서요, 오늘은 중문과 나열을 같이 예, 한번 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자꾸 이걸 단문, 중문, 복문을 강조하는 것은요, 예, 문장을 크게 보자라는 겁니다. 처음에요. 예를 들어서 축구를 공부할, 축구를, 축구를 이제 우리가 에, 축구를 알아야 된다. 축구를 공부하자 그러면 축구, 그죠? 양쪽에 골대가 있고요. 중간에 하프라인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공격수, 뭐, 대개, 뭐, 에, 공격수를 한 명 세울 때도 있고 두 명 세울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드필드가 있고 수비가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요. 영어 생김새를 좀 널찍하게 보는 거. 저는 한마디로 직독직해로 안 되고 실패했기 때문에 단문, 중문, 복문, 이 운동장을 좀 넓게 보고 그 다음에 디테일한 거를 배우는 그런 학습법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렇게 가르쳐 왔고요. 자, 이제 중문을 배우는데요. 여기 이렇게 세모칸을 칩니다. 그렇죠? 예. 여기 보면 앞에 문장이 있죠. 뒤에 주어 뒤에 이, 이 명, 이 동사가 보이면 영어를 잘하는 겁니다. 자, 가운데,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가운데 and, but, or, so, semicolon. 그 다음에 뭐 여기도 but이 있죠. 이런 거 등이 쓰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건 꼭 아셔야 됩니다. and, but, or, so, semicolon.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또는 뭐 not A but B도 쓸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but이 있으니까요. 이런 게 쓰여가지고 주동사가 다시 형성이 되면 이걸 우리가 가운데 중자를 쓴다. 그래서 중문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참고로 세미콜론은 and나 but으로 해석되고요. 앞뒤쪽 문장에서 어떤 성분이든 나열이 가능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앞에 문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또 and, but 이런 것으로 나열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개든 세 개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나열될 수가 있고 여기도 나열될 수가 있고요. 여기 확장 단위도 나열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문으로 보죠. 예문으로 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문장을 어떻게 빨리빨리 긴 문장을 볼 것인가, 뭐 그런 걸 지금 배우는 겁니다요. 음. 자, 여기 보시면요. 자, there is, 아, price네요. 가격은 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관계사를 이때 관계사를 이렇게 썼는데요. 관계 대명사 썼죠? 네, 생략이 된 겁니다. 여기까지 쭉 뭐 하기 위하여. 아, 가격. 가격 아시죠? 뭐 예를 들어서 이천 원짜리 칩시다. 이 이천 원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소비자들이 도, 내는 그런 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pay가 보여야 되겠네요. 관계대명사. 예. 아, 가격은 소비자, consumer들이 내는 것이고 이 but을 세모칸 치면서 다시 동사가 보여야 됩니다. 아, 비용이라는 거 있겠죠. 이천 원짜리면은 가격은 consumer들이 내야 되는, 내야 되는 돈이고요. 이 비용이라는 것은 그렇죠. 돈인데요. 돈은 돈인데, 돈은 돈인데 프로듀서들이, 생산자들이 내야 되는 돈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여기도 조동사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에, 어떤 형식으로 보면, 어떠한 틀로 보면은 이 주어 동사가 가장 큰 겁니다. 이것이요. 예. 자, 가격은 돈이다. 근데 이제 돈은 돈인데 나중에 관계대명사를 많이 배우겠지만 관계대명사는 왜 쓴다? 구체성 때문에 주는 겁니다. 돈은 돈인데 이게 죽은 돈인지 살은 돈인지 버린 돈인지 번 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써야 돈은 돈, 써야만 되는 그런 돈이군요. 관계대명사는 뭘 준다? 앞에 명사에 구체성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줄짜리가 한눈에 들어야 되고요. 아, 주어 동사가 가장 큰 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아, 도, 이 price는 돈인데 에, 소비자들이 내야 되는 돈이고요. 그러나 비용이라는 것, 이제 이천 원짜리면 비용이 또 뭐 한, 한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이든 칠백 원이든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프로듀서들이 내야 되는 돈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네 줄이 한눈에 들어오면 좋고요. 다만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이제 생략이 되면서 관계대명사 절이 쓰였는데요. 이 관계대명사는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해야 되는 경우죠. 나중에 해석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를 구분할 줄 알면 영어 문장을 무지하게 빨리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을 가겠습니다요. 음. 자, 이렇게 이제 say that 계열이 많이 보입니다. believe that, 뭐 think that 이런 say 계열의 that절을 주는데요. 이 안에서 단문, 중문, 복문이 형성된다는 점을 알면은 영어가 무척 쉽게 보입니다. 자, black people이요. 나의 whole life를 이렇게 형성해 주었습니다. 아, 흑인, 흑인분들이 아주 은혜다 이런 얘기입니다. whole life를 형성했는데요. and가 나왔어요. but이 나오면 세모칸 친다고 봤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요. 중문이네요. 아하, black people들이 나의 whole life를 형성했고요. 그것이 또 다른 논점이다. 내가 지적하고자 하는. 그래서 이 세 줄짜리가 한눈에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예. so라는 것은 이제 뭐 앞에 내용을 받는 내용, 받는 어떤 그 부사가 되겠죠. 연결 부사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또 내려가겠습니다요. 음. 자, 이번에는요. 예. 음, 자, 이번에는 행동이라는 것이 주어가 되겠고요. 얘가 동사가 됩니다. not only but also는 항상 긍정으로 보는 겁니다. 행동이라는 것은 appropriate to the individual. 행동은 개인들에게 appropriate, 그렇죠? 이렇게 적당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행동이라는 것은 개인에게 적당해야 되고요. 이 세미콜론 나오면 세모칸 쳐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은 또한 suitable 해야 되는 거예요. 행동이라는 것은 또한 suitable도 같은 뜻입니다. 적합해야 된다. 어떤 특정한 occasion, 사건이나 어떤 situation에 적합해야 된다. 그래서 세 줄짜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행동은 적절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크게 보면은 중문으로 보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 문장을 어떻게 빨리 읽을 것인가? 여기에 포커스를 둔 그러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오존이라는 거 들어봤죠? 오존이라는 것이 주어가 되고요. beneficial 이쪽이 동사가 되는 거죠. 오존은 beneficial하다. 이런 대기권에서. 그렇죠? 음, 오존은 좋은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계사를 썼어요. 관계사. 근데 여기 읽어보니까 제가 볼 때는 그다지 마이너스 해석 안 해도 되는 것이죠. 오존은 좋은 건데요. 쭉 읽어봤습니다. 이 but이 나왔네요. 다시 동사가 나왔어요. 주동사가 있는 거죠. 아하, 오존은 beneficial하지만 여러분들은, 당신들은 오존이 어떤 생활 공간에서는 필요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네 줄짜리 읽는 시간 음, 약 삼 초면 끝나는 겁니다. 단문, 중문, 복문 아는 겁니다. 이 but이 아주 큰 개념이죠. 아, 오존이 이렇게 대기권에서는 좋은 거지만 주변에서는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에요, 요 지우고 내려가겠습니다. 음흠. 자, 오 번 가볼까요? 자, 뭐 이거 얘가 주어라는 건 다 아시죠? 이렇게 there이 뜨면은 주동사가 아, 음, 반대로 거꾸로 형성된다는 점. 예. 얘가 주어가 되고요. 얘가 동사가 됩니다. 어떤 매우 좋은 과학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것이요. 텔레비에. 예, 그렇죠? 이게, 이게 이제 세모칸 치면서 이 동사가 보여야 되는 겁니다. some과 상응되는 건 other죠. 좋은 그 과학 프로그램도 있지만 다른 것들은 present는 동사를 쓰면 보여주다. 쇼의 뜻입니다. 이런 것만 보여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비감만, 그렇죠? 단지 뭐뭐 같은 as like 명사는 뭐뭐 같은 마술과 같은 이런 다른 프로그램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것도 없이 이런 뜻이겠죠. 음, 컴말 좋습니다. 쉬었다 가면서 설명하는 것도 없이, 그렇죠? 이렇게 or 세모칸 치시고요. 이 두 가지도 없이 그저 신비감만 보여준다. 읽는 시간 네 줄인데 한 삼 초입니다. 직독직해하면 정신없어요. 아, 좋은 프로그램도 있고 다른 것들은 신비감만 보여주고 좀 부추기고 선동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설명하는 것도 없이 또 그것들이 여기서 이 they는 복수죠. 그 복수는 뭐였죠? 신비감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어떤 과학적인 아이디어에 어떻게 먹히는지를 보여주는 것도 없이 without 은근히 중요하네요. 전치사구가 졸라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음, 음, 자, 육 번 문장, 중문에 해당되는 문장인데요. 가보겠습니다. 아젠다라는 단어 아시면 좋아요. 이건 이브이라고 그러는 거죠. 뭐뭐처럼 보인다. 아젠다, 주제, 안건은 아주 vague, 좀 애매모호하다 이런 얘기죠. 보일똥 말똥하다. 그쵸? 이거 세모칸 치시고요. 이 동사가 보여야 됩니다. will talk about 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이게 동사예요. 아, 아젠다라는 거는 안건은 이런 거는 좀 아리까리하지만 참가자들이 긍정이죠. 에, talk about 할 것이다. not only but also는 긍정입니다. 자, 이런 거 줄이는 거, 이런 거 얘기한다 이런 얘기야. 에, 어떤 tariff, 관세, 장벽 이런 거 줄이는 거 얘기할 것이고요. 또한 about 두 개 나열됐죠. 예, but에 세모칸 치시면서 아, talk about 나열된 거다. 나열. 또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어, 이런 것도 어, talk about 할 것이다. 어떻게 강화할 건지 협동이죠. 어, 다른 에, 영역, 다른 전선에서의 어떤 협동, cooperation을 강화할 건지, intensify 할 건지. 자, 협동은 협동인데 뭐에 관한 협동이냐? such as 뭐뭐 같은 에너지 뭐 이런 거, 예, 예, 조류 독감 그리고 예, 반테러 이런 거에 이런 거 이런 거에 협동을 어떻게 강화할 건지. 그래서 읽는 시간 몇 초? 아하, 아젠다는 뿌였지만 참가자들이 관세라든가 무, 뭐 무역의 장벽, 그 다음에 협동 어떻게 할 건지, 에너지, avian flu, counter terrorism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음, 토론할 건지, 어떻게 토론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but이 큰 거예요. 안건은 뿌였지만 참가자들이, participant는 참가자들이 알아서 토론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에, 에, 의미가 아, 되겠습니다. 빨리빨리 읽는 거, 음, 이런 게 이제 저는 어, 직독직해로 실패했고, 여기 직독직해, 직독직해를 끊어놓잖아요. 이거 더 헷갈립니다. 뭔 얘기인지 몰라. 이 but이 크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 예, 또 오늘 강의는 뭐 이 정도로 해서 마칩니다. 중문에서 어떻게 문장이 예, 길어지는지 이렇게 좀 음, 봤고요. 점점 점점 단문, 중문, 복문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크게 운동장을 보죠. 점점 세세하게 들어갑니다. 어떻게 문장이 빨리빨리 해석이 될 것이며, 여러분들이 뭐 reading part라든가 이런 거, 뭐 어린이 동화책, 신문 같은 거 볼 때 유익하게 분명히 이게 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좀 송구스럽지만은 오랜 세월을 매달려 온 것입니다. 예, 오늘 강의요. 예, 한 십일 분짜리인데요. 중문과 나열이고, 그 다음 시간에는 복문과 나열. 그 다음에 이제 예문을 통해서 이건 단문인지 중문인지 복문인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 나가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드립니다.